아, 눈 아파, 씨발.
어, 로족 존나 머네.
아, 너무 멀어. 그런데 나 못 가.
물가에 내려. 제일 만만해. 여기 내리지도 않아. 사람들.
아, 여기 내리자. 여기 이렇게 내리자, 이렇게.
아, 올라가.
나 벌써 이쪽 왔는데. <laughs> 어.
아, 그래요?
와, 진짜 많다.
여기 먹고 글로 갈게. 저 학교 가야 될 거야, 아마.
스쿨 존나 많을 거야, 아마.
응.
로친키 가면은 진짜 다 먹을 것 같은데, 우리가? 나 도착해서 로치키.
자야, 너 내 위에 있지?
응. 아무도 없어.
여기 오토바이 있다, 재현아.
오케이, good.
응, 여기 털고 합류하자.
로친키로 와요.
포친키요?
어, 포친키.
로족?
뭐지?
로족?
어, 로족.
그거 보고 가보자. 그거 줄어드는 거 보고.
응.
로존에 아무도 없어. 일로 오세요. 하고 나는 갔다 왔어요, 이미.
이렇게 파밍하다가 가야지.
여기, 여기. 아무도 없어.
8배율이다.
아, 왜 이래. 렉 걸려. 안 돼. 제발 튕기면 안 돼.
어, 맵 좋다, 오늘.
이렇게 벌써부터 배방.
가방이 없네.
아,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음. 아, 안 돼. 제발. 렉 걸려, 자꾸. 소리 존나 크네.
병신들 저거.
밀배간데?
<laughs>
우리랑 같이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나 렉.
하업으로 해, 하업으로.
아, 씨발, 새끼, 진짜.
초딩임?
아니? 왜 이렇게 위에 소리가 울리지?
여기 차 있음. 오토바이 있음, 오토바이.
AR은 여전히 안 나오네.
나도 M16. 나는 AK 나오면 이총 버릴 거예요. 탄하고.
탄은 버리지 마요.
이거 왔어요?
아니, 아직 파밍하고 있어. 아, AK 주웠당.
AK 저랑 바꿔요. 탄이랑.
싫어, 나 AK 쓸래. <laughs>
알겠어요. AK 싫어.
아, 저렇게 하고 꼭 반대로 하고 싶단 말이야. <laughs>
아,
갑시다.
진짜 아무도 없어.
아, 바꿔야 돼. AK 줄게.
네.
응.
얼른 와요, 여기.
Go go.
여기 차도 있네. 이거 차 버리고. 여기 차 두 대 발견.
학교 조심해야 돼, 자나. 존나 무서워.
학교를, 어?
어! 어우, 씨.
왜?
죽을 뻔했어.
이거 내가 컨트롤 쓰면 기쁜 걸 알았지.
<laughs> 지랄하네. <laughs> 아!
우리가 뚫리고 뭐야?
봤나요? 센스 있는,
우리야, 우리. 너 로족 다 털었어?
그 위쪽은.
야, 위쪽 다 털었대, 자나.
아래쪽 털어야 돼. 위쪽을 털어야 돼.
위쪽으로 털어야 된대. 스톱, 스톱.
거기 털어야 돼, 거기. 아래쪽은 내가 털어.
됐어.
이젠 지금 오케이, 경찰 조끼.
이랩 가방 여기 있다, 재한아.
오케이. 나 근데 있음.
어우, 삼투.
어우, 삼뚝, 씨. 아직도 1뚝인데.
케이드.
오케이, 이렇게 나왔다. 아, 씨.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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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4배율 있으면 4배율 좀 주세요.
슈. 짜.
3탄.
여기 2렙 조끼 있어요.
아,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되게 편하네. 아, 그리고 우리 아니야. 되게 좋다. 여유롭게 파밍할 수 있다. 네?
아니, 아니야. 올 소리 아니야.
아, 여기 있는 거야. 우리 다 여기 있는 거지?
응.
5탄 필요하신 분?
조용.
네.
신수 여기 5탄 있다. 주워다 줄게. 신수 일로 와봐. 너, 봐봐.
같이 없어.
아이씨. 가지고 다니는 게 없어. 야, 다 처먹어.
응.
됐어. 풀 파츠? 아니다. 너 그거 없구나. 그 뭐야. 개머리판 없구나.
개머리판 그 앞쪽에 다는 거, 보정기 뭐 이런 거.
응.
여기 M4. 여기 5탄. 여기 5탄 많아요. 수직 손잡이도 있다. 수직 손잡이 나 안 쓰는데.
나 조용.
여기에 수직 손잡이랑 5탄 다 있어요.
응. 에이.
1층에, 1층에.
응.
여기 위에 컨테이너 털었음? 아, 여기 있구나.
아, 잠깐만. 5탄 더 줘야겠다. 5탄. 잠시만요. 5탄 더 줄게. 5탄 어딨어? 여기 5탄.
내가 5탄 줄게.
나 7탄 줘요. 7탄.
7탄 나.
실탄이 없다.
7탄 주신 위치 좀 알려줘요. 7탄.
퀵드로 탄창.
오케이. 진통제 개많이 먹었고. 아, 진짜 우리밖에 없으니까 되게 깔끔하네.
아, 약이 없네.
뭐, 진통제 같은 거?
어우. 스카 먹어야겠다.
AK 그럼 7탄 저 줘요.
네, 줄게요.
갈게요.
아, 잠깐만요.
수직 손잡이 있어요, 아직?
저기.
나 하나 있어.
나 하나 줘. 응, 됐다.
나 있는데 스카 있다, 스카.
어, 스카치 썼어.
7탄만 줘요, 7탄만.
어딨어? 응.
오케이. 나는 파밍 끝.
나도 대충 파밍 끝.
드링크 4개, 진통제 4개.
진수야, 나 그거 줘, 수직 손잡이.
수직 손잡이.
우지 그거 없죠? 우지 개머리판 아무도 없죠?
응.
4배 있는 사람 4배.
4배 쓰는 거밖에 없어요.
아, 4배 있으면 알려줘요. 아, 4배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AK 가는데.
여기 다 털었나? 아, 다 털었네.
아, 4배.
어디 하나 짱 박힐까?
문 하나 다 닫고, 한 바퀴죠?
여기 다 털었나?
다 털었어, 다.
아, 씨발, 폭탄 터진다.
내 쪽 오세요.
아, 4배 필요한데 4배가 안 나오네. 일단, 이 집 가자, 이 집. 이 집, 이 집. 여기에 오토바이도 있어.
오케이, 우지 개머리판. 게이드.
4배 나오면 좀 주워주세요.
네.
여기 5탄. 여기 5탄.
단 개많아, 이제. 필요 없어. 응.
아, 붕대 필요하네.
여기 차 있네? 다시야?
아, 박스, 씨.
뭐야, 총소리.
나야, 나. 아이, 개꾸졌네. 다시야, 씨뱅.
야, 씨발, 프라이드를 타고 다니니까 그렇지.
어?
프라이드. 차가 프라이드네.
언제적 프라이드요?
아, 여기 2층에 구상. 아이씨, 나 못, 구상 못 써. 선생님, 2층에 구상 있어요. 먹고 와요.
자기장 줄었어요.
부상 엄청 많음.
확인하시고.
M4.
구상. 구상 4개.
차 누구요?
나야.
아니.
오케이.
아, 제발 4배만 나와라. 4배만 나오면 끝이다.
난 더 이상 안 해도 돼. 귀찮아.
나 9mm 좀 주워주면 안 되냐?
9mm?
응.
아, 나 지어.
아이, 씨발.
갑자기 네트워크 감지래.
어, 나도.
나도.
좆될 뻔했다.
후이, 후.
아, 제발. 제발.
9mm 여기, 아, 이거 없구나.
아, 렉 존나 걸리는데, 이거 왜 이러냐?
그래?
오늘 서버가 그럴 것 같아.
응.
자, 이제 하나 잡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슬슬.
우리 움직여야겠다. 슬슬.
아, 제발 4배만 나와라.
차 어디다 있지?
내 앞에 있어요.
아, 구상 때문에 계속 버리네. 이거 샷건 버리고.
하.
구상 3개 정도만 있으면 되지 뭐.
아이, 과유불급이요.
응, 있어봐야 뭐 쓰지도 못하는데 뭐.
다 못 써.
구상 5개 있어요. 필요하신 분.
2배율이 하나 있네, 2배율.
전술 개머리판 M4. 필요 없어요?
머리 판다, 조용.
여기. 나 지금 꽉 차가지고 못 줬어.
어디 있어?
찍었어요.
2배율 주워줘?
예, 이별 주세요.
8배율 있다, 8배율. 8배율 필요하신 분.
8배율 줘요, 8배율.
8배율 필요하신 분.
저요.
나 2배율 주고 민기세 8배율 줄게.
네.
여기 차 앞에 둘게요. 8배율.
자, 우리 이제 하나 점령합시다.
나 2배율 어딨음?
나한테 있어. 내가 가고 있어, 나한테.
나
차가 어딨어?
8배율 먹어버려, 그냥.
여기 있어, 여기. 차 여기 있어.
오케이, 나 2배율 더 좋아. 8배율보다.
할배 필요 없어.
아, 필요 없어.
과유불급이야. 빨리 쓰지도 못해.
Yes.
아, 이 새끼! <laughs>
씨, 없어, 8배율.
뭐야.
8배율 됐어요. 아, 나 공간 없대, 씨.
나 갑니다. 5초 안으로 갑니다. 5초 안에.
구상 필요하신 분.
5, 4,
구상.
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3, 2, 1. 진수 간다, 우리.
진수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온다.
여기 있다가 이제 잡힌다니까, 뒤잡힌다니까.
그러니까, 씨.
야, 진수 같이 데려가야 돼.
어?
데려가야 돼.
민세 태우러 오래.
멈춰봐. 어?
민세 태우고 가자.
어.
나 후진하고 있어.
어.
후진으로 가고 있어.
난,
같이 가야 돼. 또 이러다 따로 죽는다니까. 그러면 같이 가.
자비단 없다.
뒤에 안 잡히려나, 여기 있으면?
어디가 좋으려나.
우리 어디, 그냥,
자기장 온다. 일단 뒤에 보고 있는데 아무도 움직임은 없어요.
여기 갈까요, 여기? 아, 우리 저 차 탈까?
이거 존나 잘 뒤집혀.
살살 하면 돼야.
이게 옆으로 쏠려, 옆으로 이게. 오토바이.
괜찮아.
따라오고.
아, 진짜 빠르다. 존나 빠르다. 여기 뭔가 사람 있을 것 같아.
야.
저기 우리가 턴대인데, 근데? 재한이랑 내가 턴대요.
맞아.
그럼 여기
네, 안 숨어 있으려나?
턴대 숨어있을까?
잡죠?
여기 숨어있을 거냐?
그럴까? 다음 자기장 볼까?
오케이. 자신있게 들어갑니다.
응?
뚝배기 게이드?
뭐? 이래.
뚝배기 2.
아, 7,
8배율이 좀 봐봐요.
아, 포친키다.
아,
아, 좀 갈까, 앞으로? 좀 패스할까?
포춘키.
포친키에 자리 잡을까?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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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난 저거 탈래.
한 명 안 하고.
진수 뭐하냐. <laughs>
아, 진짜 가겠다, 버리고. 제임스 빨리 와, 제임스! 빨리 아무거나 타!
포친키로 갑시다. 여기로 가서 천천히 들어갑시다. 여기로 여기 자리 잡읍시다, 여기. 그냥 올라가요, 그냥. 괜찮아, 괜찮아. 줄까, 줄까. 건물에만 자리 잡으면 어차피 그 다음부터는 다 똑같아. 그리고 차 웬만하면 좀 건물 안쪽으로.
총 쏜다, 총. 누가. 탕탕탕.
건물 안쪽으로.
탕탕탕, 총은 무서워.
네, 했어요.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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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이 건물에 있을까?
아, 아파, 씨발.
어디, 건물 하나 잡자. 그냥.
아무데나 가서 숨어있음.
닫고.
아, 여기 씨발 무슨? 아니구나. 레드 존 소리구나.
문 닫고 들어와요.
여기 스크스 있다.
스커스. 나 여기 있어야지.
형, 스카 있다, 여기. 아, 스크스네. 이게 뭐예요? 스나예요?
스나야, 스나.
그럼 난 좋다.
씨발!
SR 수직 막 그런 거 있으신 분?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그렇게 버려야겠다.
차 소리.
어디, 어느 쪽?
너무 희미해서.
우리 여기에 4명 있긴 좀 많지 않나?
딱 좋아, 딱 좋아.
어, 여기 뭐 하나.
총소리 난다. 소음기 소리 같은데, 뭐, 무슨 소리지?
하하.